야, 기차에서 쉬어. 어, 여긴가? 여기 같지 않아? 여기 이렇게 써 있는데.
Way to hip oat dirty ice 차이래.
저 사람 못 가고 없어.
이거 되게 신기해. 한국에 사는 거. 막 심장 있고 하트장? 하트장이라고 하고 또 팀원 막.
Got the hot drinks working now if anyone wants a cup of tea. It's the hot water. I was determined to find someone who needed tea. Do you take milk?
Good afternoon, everyone.
Any sugar?
Maggie, I'm one of your customer hosts on board today. I'm pleased to announce there will be an
A very reduced train service between London Paddington.
근데 여기가 더 싸지 않을까?
그러겠지?
여기 볼까?
Close.
한국에는 저렇게 보트에서 직접 사는 사람들도 있어서 자유롭게 여행 다니면서 이렇게 묶어놓고 쓰고 이러네.
어, 참? 아, 저기 그럼 사람이 살아?
어! 오. 저거 말해주는 거 들었는데 영화에서 센느강에 뭐 뛰어드는 장면이 있다는데? 그게 센느강이 아니라 파리 센느강이 아니라 여기였대.
어, 여거야?
어.
어.
영화에 그런 거 있어? 기억나? 집에 가서 다시 복귀해.
아니, 그래.
알겠지? 다 미친 듯이 술 마시고 있거든. 오늘은 하나도 없어서 좋다, 오히려.
오히려 좋아?
응, 하나도 없었어.
깔끔.
이제 그 고추잼을 찾아야 돼.
알겠어.
<laughs>
잼이 있는 데를.
어, 여기 완전 잼이 있어.
내가 너도 찍어줄게.
내가 너 고용할게. <laughs> 먹으러 와?
아, 왜 자꾸 워머로 이야기하냐고!
나 직원 필요.
<laughs> 어.
들려? 너무 귀찮은 걸 맨날 해야 된다니. 아, 됐어, 빨리 와.
아, 왜 먼저 가?
이거.
<laughs> 이거 뭔데?
그거 몰라? 예전에 약혼자들 하는 거.
아, 그거 그럼 아담이랑 해야 하는데. 왜 나한테 그. 어, 복실이.
돈이다, 돈. 아담한테 해줄지 알지. Residence only.
아,
제가 살았던 집도 보여드리겠습니다.
오케이.
저희?
여 위에?
아, 위에인데 나는 저쪽 뒤편을 바라보고 그 뒤편이 이제 바스 호텔의 정원이거든.
아,
여기에서 내가 살았다고. 여기 플랫 10에.
오케이.
Oh no. 저번에 런던에서 1시간 동안 찾았는데 못 찾았어.
지원 너무 예쁘게 잘 나오고 있어.
아, 난 데리고 와야겠어. 그리울 거야, 걔도.
올.
Do it? Is there any specific you want it?
지금 이 포즈가?
Because I have money left in the overdraft that I can take out if I need to.
되게 예쁘지?
응.
지원 밑에도 있어.
아, 그래?
여기 peach랑 레몬도 있어. 저게 peach고
응.
맛있지?
응, 레몬 맛있다, 근데. 응, 진짜 시원.
음, 맞지?
어. 정신을 바짝 차리게 하는 맛이야.
음.
나올 수도 있으니까 조심하라고.
정말 수 있어.
야, 너는 진짜 알짜배기로 잘 뽑아다니네. 엄청 배고팠나 봐. 우리 기다리느라.
아,
소원아, 나 치즈나 먹는다?
아,
나 이거 먹을게.
아. 그냥 응.
그치? 그럼 아무것도 없어. 자, 핸드폰을 잃어버리고 애플케어가 있으시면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109파운드를 내면 새 핸드폰을 똑같이 전해줍니다. 이거 막 이렇게 화장품이랑 새로운 거 받으면 막 이렇게 하잖아.
이게 뭔데? 그래?
텍스처.
응, 전혀 안 보이는.
<laughs> 빛납니다. 여러분 애플케어 꼭 드세요. 이곳은 일본. <laughs> 사람들은 쇼디치에서 뭘 먹나? 한국 사람들? 어? 저기 있다.
어,
안 열고.
어, 어.
몇 시에 나 볼게.
안 열었다.
응.
힙하지.
완전.
내가 찍어줄게. 나 이제
아우. 약간 수제 초콜릿 이런 건가 보다.
그런가 봐.
아,
4시간이래.
맞아.
우와, 영국에서 24시간 처음이다. 지원아, 여기 어디서 찍어도 약간 다
아, 키티.
이런 거 많이 입는 것 같아. 여기 애들도 막 이렇게, 막 이렇게 된 거.
아, 이렇게?
힙한 애들이.
완전 화려한데?
응, 당연하지.
우와.
오늘 지루했던 내 런던 일상이 좀 재밌어졌어.
재밌어졌어?
런던에 그 뭐지?
다행이다.
잊고 있던 모습들을 보게 됐어.
너가 이제 한국에 오면 내 한국 일상이 좀 덜 지루할 수도 있어.
왜?
그냥 너랑 놀러 다니면 좀, 어, 나의 한국 일상.
아, 너의 한국 일상이? 응. 혹시 필름 중?
아.
응. 응.
Hi.
Thank you. Yeah, here's your 먹어볼래? 그냥 아메리카노야? 그냥 써. 토스트 맛있다. 완전 쫄깃하다. 잘 챙겨야겠다 했는데 잊어버릴 수 있네.
<laughs>
Easy peasy. 만화가 뭐지? 감사함을 표현하고 에너지를 표현하는.
음.
Can I ask what it means? Yeah, it means like life is like river ball, so let's enjoy. Oh, that's so lovely.
아씨, 우리 한국인이라서 저기 찍고 계셔.
찍고 있어?
저 옆에 아저씨가 찍고 가셨어, 우리 영상.
창피한데.
Wicked, thanks guys.
Thank you. 사람도 없어서 좋다, 그치?
응.
그때만큼 막 바쁘지도 않고. 몇 안 되는 도시랍니다. 갑자기 션에서 이렇게 주거든.
응.
봤어.
응.
사람 딱딱거리다 없으면 우울할 것 같아.
맞아.
그치? 날씨도 이러고.
근데 여기서는 비가 안 보여.
<laughs> 사람들이 우산을 안 쓰니까.
이렇게 찍어야겠다. 어, 조심. 잡고 있는데 하나도 안 보이는 것 같아.
아니면 네 캐리어.
나이키야.
I wrote a message in my notes that I'm never gonna send to you, saying I'm sorry. I guess you never really know what somebody's gonna do when they get lonely. You found somebody better than me to take care of your insecurities, and did it all while leaving me in the dark. I try so hard to be what you need. If you're into the finer things, well, maybe we should let this fall apart. 'Cause I feel so stupid for falling for you.